저는 와, 두 분이서 이렇게 이 많은 요리를 하면 너무 고생스러울 것 같아서.
또 누가 저랑.
네, 셰프. <laughs> 저요.
아, 케이 씨가?
네, 셰프.
알겠습니다.
저 요리 저도 좋아해요.
아, 좋아요?
네. 오, thank you.
앞에 보이시는 보드가 벽에 붙을 거예요.
네네네.
나왔어요?
아, 진짜요?
나왔어요. 앉으세요.
네, 손도 씻고 왔습니다.
아, 씻고 왔어요?
네. 제가 뭐 하면 될까요?
네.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요리가 그 옛날 토스트.
토스트요?
네.
저는 주로 주방에서 하는 일 입만 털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칼질을 잘 못해서 칼질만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칼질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다른 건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그러면 요리를 하실 거예요?
아, 이것만 부쳐 먹어도 맛있겠다.
잘 달라붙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제발 붙지 말아라. 오! 나이스! 근데 이거 진짜 잘했다요. 푹신하게 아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새참 드리러 가자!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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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저희가 가겠습니다.
네.
일로 올라가면 되겠다.
와, 뭐야?
힘들었죠?
진짜 새참이었네?
새참이 왔어요.
와! 케이야! 야, 케이야!
괜찮아.
야, 너 없으니까 일이 안 되더라.
야.
네.
아, 이게 그림 그린 거예요?
아, 프레임도 만들어졌구나.
짠, 위에 부분.
더 예뻐졌다.
와, 근데 너무 잘 그렸다.
일단 하트 생겼고, 그리고 꽃 생겼고.
오. 오.
다 새로 생겼어.
아, 그럼. <laughs> 그러네.
그 전 거를 한 장 찍어놨어야 되는데. 아, 진짜 억울하다.
새참 이제 뭐 드셔야죠.
새참 드세요.
아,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배고팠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케이 씨하고 같이 만들었는데 너무 요리 잘하셔가지고.
같이 만들었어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규리야, 줄 잘 타라.
규리야, 내가 볼 때 이미 재원 씨는 라인 탔다.
야.
어디로?
일단은 그거 양배추 못 먹는다 해서 따로 양배추 없는 거 버전 만들었어.
이거 규리 씨 버전.
맞아.
양배추가 안 들어간 거. 규리 씨 거 체크해놨어요?
네.
저거예요?
네, 양상추.
양상추?
네.
오케이. 음료가
아메리카노.
좋아. 일단 형님들 토스트.
와, 진짜로?
이야.
옛날 토스트를 만들었어. 규리 건 따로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규리콘 따로 있다고요?
그 양배추를 못 먹는다 해서 캡틴
맞다. 캡틴이 없네. 캡틴!
것
시작!
캡틴!
캡틴! 새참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자연빵으로?
이게
맛있어, 다행이다.
그 캡틴님은 또 필리핀에 계시면 이런 맛을 보기 또 쉽지 않잖아요.
아, 고맙습니다.
또 음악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아추 불러드릴게요, 그러면.
그래, 좋다.
1kg에 그러면? 1, 2, 3.
아추! 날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헤이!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 다 같이! 아추!
내 마음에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은 삼키기 힘들어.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감동입니다.
View 좋은 데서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같이 또 같이 준비해서.
맞아요.
안녕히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셰프님 또 만나요.
아, 맞다. 우리 나 착공식 그거 한 이후에 현장을 한 번도 못 봤는데 현장 좀 소개 좀 한번 좀 해줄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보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이거 바로 앞입니다.
아, 바로 옆에요?
예.
진짜 바로요.
저는 이제 기초공사 밑에 바다 할 때만 봤거든요.
그러네요. 그것만 봤죠. 그러네.
여기 지역 주민들도 뭐 하나보다 했는데 딱 지어지니까 너무 빨리 지으니까.
그죠?
예.
대박이지.
생각보다 넓다, 안에.
생각보다 넓네요.
네, 생각보다 깊이가 길어가지고. 깊이가 엄청 길어요.
이 구조가 길어가지고 아이들이 좀 이렇게 외려 마치 정사각형보다 더 훨씬 더 잘 꾸며놓으면 더 재밌을 것 같다.
좋을 것 같아. 예. 모양도 좋고.
여기는 이제 하다가 마무리가 다 안 됐는데 이제 네, 끝나요.
야,
금방 거의 다 됐어요.
와, 진짜요?
진짜로?
네.
이게 다 된 거구나, 이제.
돼요.
돼요?
네.
캡틴님은 무조건 돼요. 네, 되더라고요. 되더라고요.
믿습니다.
네.
캡틴님 말엔 항상, 네, 믿음이 있어서.
네. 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밥 퍼줄 텐데 완전히.
네. 일단 세팅을 좀. 불 나오네. 역시 버터는 너무 좋아. 밥 먹으러 가자.
야, 무슨 배달 음식점 하는 것 같아, 느낌이.
그러니까요. 지금 뭔가 케이터링 가는 것 같아.
<laughs>
가자.
와.
일단 날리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식당 열었습니다.
우와, 뭐야?
대박.
대박. 와, 김치다. 한식 파티입니다, 한식 파티.
이야.
지금 아직 제가 준비한 게 메인 요리가 빠졌어요. 제가 고기를 준비할 동안 잠깐 바닷가 가갖고 구경 잠깐만 하고 오세요.
5분만.
오케이.
오케이.
자, 조금만 구경하고 오세요.
네.
구경하러? 우리 그럼 바닷가 좀 보고 올게요.
좀 가서.
알겠습니다. 바다다!
와, 신기하다. 요, 드디어 고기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제 이거 가고 있어요.
난 안 볼래, 나 안 볼래.
네.
근데 이거 프로그램 너무 좋다.
아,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됩니까? 이렇게 멋진 바다에서
시청자한테 바로 내세요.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 일단 저 제대로 못 드셨을 텐데.
그러니까 빨리 식사.
일단 먼저 드세요.
와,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고생했다.
아, 된장찌개 진짜 맛있게 잘.
맛있어요? 다행이다.
아, 그래요? 아, 아이고, 고마워요.
아, 내가 진짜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진짜요? 아, 다행이다.
이 정도고.
나 너무 뿌듯해. 이건 끝이죠? 찢은 거죠?
진짜.
이 방송 보고 필리핀 삼겹살집 엄청 생기는 거 아니야?
정말 대박 났어.
좀 죄송한 얘기가 하나 있어요.
뭐해? 뭐지? 저도 몰라요.
아유, 다른 게 아니라 저희가 어제하고 오늘을 조금 이렇게 만찬을 하다 보니까 식비가 이제 한 2만 원 정도 나왔어요.
좀 거덜났어요, 좀. 많이 드세요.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440, 155.
155.
두부 김치 2개.
두부 2개 살까요? 응.
큰일 났다.
비싸요?
그냥 오늘까지만 하고 내일은 다이어트 사실 진짜 너무 없어요.
좋아요. 샐러드 먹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진짜 밥값이 없어요.
그걸 왜 저한테 얘기하세요? 미션을 주면 그 돈으로 잘 해서 쓰는 게 그 MC들의 역할이죠.
제작진하고 뭐 게임을 해서 타거나 뭐 그런 방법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저희가 만약에 지게 되면 저희 700페소 드릴게요. 뭐 할까 이제 뭐 고민을 하다가
에이스를.
그러면은 여기 4대 3.
우리 1번 주자 누구예요?
나 세 보여.
주한이 형? 세 보여, 세 보여.
느낌 있어.
서울 대표. 근육에서 서울 win.
여기.
가슴도 갑바도 장난 아니네.
저희가 2,000페소를 따기 위해서. 예. 예.
자, 준비하시고. 아니요.
아, 근데 형 진짜 안 약하거든?
야, 근데 혹시 와. 네, 힘 빼시고 시작.
가자!
시작.
가자!
진짜? 형 진짜로?
어떡해. 어떡해. 아.
좋아요.
네.
자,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시작. 시작.
안 되겠다. 우리 에이스 내보낼게요.
제발. 누군데?
와, 저기 계신 것 같다.
와, 뭐야.
어떡해.
뭐 한 거예요?
우리 다섯 번째죠?
네.
걔도 응원하러 왔어.
네.
걔도 응원하러 왔어.
뭐야?
잠깐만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성패수 태고한테 줄게.
뭐야? KCM! KCM! KCM!
우리 거다, 우리 거. 대박이다.